한동훈 위원장이 민주당 쪽으로 영입 제안을 받았다. 그래가지고 한동훈 위원장이 민주당으로 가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지금 이제 논란이 있었고, 모 유튜버들 같은 경우는 뭐 썸네일까지 뭐 벌써 막 휘황찬란하게 만들어가지고 야 이것 봐봐라, 우리가 주장했던 것처럼 한동훈은 위장좌파가 맞다, 강남좌파가 맞다 <laughs> 이러면서 민주당한테 어떻게 영입 제안을 받을 수가 있냐, 뭐 그렇게 이제 또 떠들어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봤습니다. 도대체 뭐 때문에 그런 얘기가 나오는지. 진예찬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처음 들어보셨죠? 우리가 장예찬은 들어봤어도 진예찬이라고 하는 사람은 생전 처음 들어봤는데 저도 처음 들어봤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지금 보니까 새로운 미래 비대위원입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의 비대위원도 아니고 새로운 미래의 비대위원이에요. 새로운 미래 같은 경우는 사실상 이번에 김종민 한 명을 제외하고는 뭐 당연히 그냥 멸망을 하다시피 해가지고 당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지금 뭐 명맥도 유지를 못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근데 거기에 있는 새로운 미래 진예찬 비대위원이 이번에 비대위원 회의를 했다라고 해요. 아무도 관심이 없죠. 언론들 어느 누구도 관심이 없습니다. 그런데 페이스북에다가 자기가 발언했던 내용을 써놨던데 그 내용이 이제 뭔지를 보니까 한숨 고르고 있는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등장하면서 줄곧 했던 말이 동료 시민과 공공선이다. 여러분 기억나시죠? 그렇죠? 한동훈 위원장이 동료 시민이라고 하는 워딩, 그 다음에 공공선이라고 하는 워딩을 자주 썼던 거 기억이 나실 거예요. 근데 그거에 대해 가지고 서구권 국가들에서 쓰는 말을 직역한 것으로 한 나라의 국민 혹은 한 도시의 시민으로서 연대의식을 표명하는 단어이다. 또한 공공선이라고 하는 것은 정의란 무엇인가? 그 이제 그 마이클 샌델 교수가 쓴 그 책 있지 않습니까? 모두가 다 샀다라고 해도 모두가 다 읽지 않은 그 아주 어마어마한 책이죠, 그렇죠? 그 정의란 무엇인가라고 유명한 마이클 샌델 교수가 썼던 Tyranny of Merit이라고 하는 보상주의의 폭거, 요 책에서도 이제 공공선에 대해 가지고 이제 뭐 강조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도대체 하고 싶은 얘기가 뭔지를 보니까 동료 시민과 공공선 이 두 가지 단어 같은 경우는 진보 정당이 추구하는 궁극적 사회의 모습이다. 그런데 지극히 자본주의적이고 수직적인 피라미드형 사회를 지향하는 국민의힘과는 거리가 멀어도 한참 먼 상반된 단어 아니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한동훈 전 위원장 본인이 주장했던 말이 진심이라고 한다면 국민의힘은 근본적으로 생각이 다른 비대위원장으로 선거를 치른 것이다. 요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것 때문에 지금 저기 갑자기 TV가 켜졌죠, 피디님? 네. <clears throat> 그래갖고 요것 때문에 이제 그 보수의 이제 일부 그 유튜버들이 이것 봐봐라, 한동훈 위원장이 민주당 쪽으로부터 영입 제안을 받았다. 그러니까 이제 뭐 강남 좌파가 맞다, 좌파가 맞다 이러고 앉았는데 진짜 무식한 소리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사실 뭐 마이클 샌델에 대한 얘기도 필요가 없고요. 이미 시청하시는 분들 모두가 다 알고 있을 겁니다. 공공성과 그 다음에 이제 그 동료 시민이라고 하는 개념은 이거는 진보 우파가 나뉘어지는 개념이 아니에요. 동료 시민이 됐거나 공공시민이 됐거나, 아니 보수 우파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어떤 이 이념의 세팅이 되는 게 뭡니까? 자유 그리고 법치, 이 두 가지를 기본적인 세팅으로 가는 것이죠. 법치를 무시하고 자유만 강조하는 건 방종인 것이고요. 자유가 없이 법치만 강조하는 것 같은 경우는 그거는 이제 또 국가주의적으로 빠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보수 우파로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정치 이데올로기는 자유, 보수, 자유, 법치 이 두 가지가 이루어져 있는, 쉽게 표현해가지고 자유민주주의인 거 아니겠습니까? 자유만 강조하는 것이 아니고 법치에 의해 가지고 공공선을 의한 자유가 어느 정도 제한이 된다라는 거. 그리고 그 제한의 정도는 공공에 의해서 어떤 뭐 공문화 과정을 통해 가지고 서로가 이제 협의를 통해서 정해 나간다라는 거. 그게 자유민주주의가 갖고 있는 기본적인 생각입니다. 여기에 무슨 뭐 진보가 있고 보수가 있겠습니까? 당연히 모두가 다 공감을 해야 되는 것이고, 다만 대한민국에서는 이런 점으로 봤을 때 진보가 없다라고 지적할 수는 있죠. 거꾸로. 왜냐하면 대한민국의 민주당이 하고 있는 짓거리를 보고 있으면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라고 하는 글자를 제거하려고 해버리고 북한을 뭔가 찬양하는 듯한 그런 식의 모습을 보이다 보니까 사실상 우리가 상식이라고 얘기하는 그 상식에 맞는 자유민주주의의 기본적인 모습을 대한민국의 진보 좌파들은 안 보여주니까 문제가 되는 것이고, 한동훈 위원장의 동료 시민과 공공선을 강조했다라 그래가지고 좌파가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로 그러니까 무식한 소리인 겁니다. 아시겠어요? 어? 제가 뭐 특정 어떤 유튜버들을 지칭해가지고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만 동료 시민과 공공선을 강조했다라 그래가지고 좌파다라고 얘기한다면 저도 좌파가 되는 것이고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이 다 좌파가 되는 겁니다. 아, 책이라도 좀 읽든지 무식하면 말이라도 안 해야지. 무슨 뭐 새로운 미래라고 하는 듣도 보도 못한 진해찬이라고 하는 비대위원이 했다, 영입제를 했다, 누가 보든지 간에 이거 어그로 끄는 거 아닙니까? 어? 그래서 그 진해찬의 그 페이스북에 올라와 있는 글의 좋아요 개수도 100개가 채 안 돼요. 어느 누구도 관심이 없습니다. 댓글에 달려있는 것도 보니까 이런 식으로 어그로 끄냐고, 어? 새로운 미래로서 진보적인 가치나 똑바로 얘기해도 시간이 없을 판인데 한동훈 위원장을 영입하겠다 이런 식의 말장난이 나오고 앉아있냐고. 똑같은 새로운 미래 지지자들조차도 그런 식으로 비판하고 있는데 옳았구나 잘됐다 새로운 미래에서 이렇게 영입 제한했네, 이거 가지고 썸네일 만들어가지고 한동훈 좌파라고 공격하면 되겠다, 이 짓거리를 하고 있는 보수가 이게 보수입니까? 참으로 진짜 무식하면은 가만히나 있지. 동료 시민이라고 하는 얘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그 뭐 미국의 정치나 이런 것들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미국의 정치인들 같은 경우는 항상 뭔가 얘기를 시작할 때 어떤 얘기로 시작합니까? Fellow citizen이라고 하는 얘기로 시작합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그렇죠? Fellow citizen 이 말을 갖다가 한국어로 번역하면 그게 바로 뭐가 되는 거예요? 동료 시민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공화당이 됐거나 민주당이 됐거나 전혀 상관없습니다. 공화당 국회의원들 같은 경우는 항상 fellow citizen이라고 지칭을 하는데, 그러면은 미국에 있는 공화당 의원들 같은 다 좌파입니까? 동료 시민이란 말을 썼다고? 어떻게 이렇게 무식할 수가 있어요, 세상 천지에? 어?
한동훈 위원장 같은 경우는 동료 시민이라고 하는 말만 강조해왔던 것이 아니라 법무부 장관이 됐을 때 같은 경우도 뭐에 대해서 강조를 해왔습니까? 법무부 장관 취임식에서 했던 얘기가 뭐예요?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는 헌법이 국민들께 약속한 이 나라의 근본이다. 다시 한번 읽어드릴까요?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는 헌법이 국민들께 약속한 이 나라의 근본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이 어떻게 좌파가 될 수 있고 어떻게 강남 좌파가 될 수 있습니까? 사회민주주의 이런 거라 강조하는 조국, 이런 조국 같은 사람이야 우리가 강남 좌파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고, 조국 같은 사람은 욕이 아니죠, 그렇죠? 욕처럼 들리긴 합니다만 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조국 같은 사람이나 사회민주주의 이런 것들에 빠져 있는 것이고, 한동훈 위원장 같은 경우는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이거를 법무부 장관으로 취임할 때부터 강조를 해왔었고요. 불과 지금으로부터 한 달여 전 4월달 같은 경우도 4월 초에 뭐라고 또 선거유세에서 강조를 했습니까? 민주당한테 야당에 우리가 200석을 몰아줘서는 안 된다. 왜? 저 인간들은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를 없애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제일 처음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 순간까지 한동훈 위원장이 강조해왔던 건 뭐예요? 자유민주주의 그리고 시장경제 이 두 가지를 강조해왔습니다. 그리고 그중에서 특히나 자유라고 하는 가치를 누구보다도 강조해왔던 게 한동훈 위원장입니다. 그런데 자유민주주의라고 하는 게 아까 제가 지나가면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자유만 강조하는 게 아닙니다. 시장 만능주의다, 그게 아닌 겁니다. 시장 또한 마찬가지로 한계가 있다는 걸 인정을 하고 자유 또한 마찬가지로 남한테 피해를 줄 수 있다는 걸 인정을 해가지고 공공선에 입각해가지고 법치를 통해가지고 그 자유가 어느 정도 제한될 수 있다라고 가는 거, 그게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자유민주주의의 본질 아닙니까? 그런 맥락 속에서 동료 시민, 미국에서 펠로우 시티즌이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동료 시민을 강조하고 자유민주주의를 강조하고 공공선을 강조했던 한동훈 위원장을 새로운 미래에 듣도 보도 못한 진해찬이라고 하는 비대위원이 어그로 끈 거를 똑같이 갖고 와서 또 어그로를 끌고 있으니까 그럽니까? 이거 뭐라고 해야 되는 겁니까? 어? 참으로 진짜 저질스럽고 참으로 진짜 천박하다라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그렇게까지 해가지고 한동훈 위원장을 강남 좌파로 만들고 좌파로 만들어가지고 지들이 얻을 수 있는 게 뭐가 있는데요? 자유민주주의가 뭔지 시장자유주의가 뭔지 그거에 대한 기본적인 인식이 없으면은 영상 찍을 생각에 시간이 있으면은 책이라도 한 자 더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어떤 식으로 미국의 보수주의랑 진보주의가 생긴지 아무것도 모르고 저랑 그거에 대해서 토론 한번 해보시겠어요? 저랑 뭐 10분이나 얘기하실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무슨 뭐 말도 안 되는 썸네일 만들어가지고 한동훈 좌파로 몰고 있는 사람들이 한동훈이 좌파냐 보수냐를 가지고 저랑 한번 토론해보시겠어요? 되겠습니까? 그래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다 진실을 알고 있는데 그렇게 하는 게 정치적인 목적을 가지고 자기 어떤 뭐 돈벌이 수단으로 쓰기 위해 가지고 슈퍼챗이 됐거나 누구로부터 뭐 후원을 받고 있다 뭐 이런 것도 다 뭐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태에서 그렇게까지 추잡스럽게 놀아야 되겠냐고요. 조금이라도 대한민국의 보수를 생각하고 또 조금이라도 국민의힘을 생각한다라고 한다면 그렇게 노시면 안 되는 겁니다. 나이 지긋하게 드시고 진짜 부끄러운 줄 아시기 바랍니다.